유모차 꺼낼까?
이것도 저희 회사에서 만든 건데 저희가 모시바, 모시바예요. 그러니까 제로 비누라고 해서 저희가 전체에서 만든 건데 뭐 샴푸도 되고 그냥 body wash도 되고.
어, 날씨 진짜 좋아. 누가?
멀리?
커피. 몰리야, 저거 안 돼. 이거 뭐야?
피넛 버터 무슨 뭐.
어.
뭔지 알지?
응. 커피도 뭐 고르는 거야?
어, 근데 내가 고소한 걸로 달라 그랬어.
산미 없는 거?
어.
난 예전에 카페 데이트 왜 하나 했거든? 근데 요새는 재밌어. 몰리랑 카페 오는 거. 몰리 아니야.
봐봐, 이거 색감 이쁘지? 어. 맛있지? 내가 다시 먹어봐.
엄마 가방 그만 뒤져요.
몰리 새끼 때 같아.
어, 귀여워. 와, 귀여워.
몰리 새끼 때 같아, 그지?
응. 머릿속에 먹을 생각뿐이지.
어? 이 위로 올라가면 길이 있나 본데, 여보.
아, 진짜?
어.
얘 봐.
새 봐봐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 귀여워.
이거 하나 줘? 자, 자, 뭐.
몰리 일로 와. 인형 같아.
천천히 앉아. 천천히 앉아. 천천히 기다려.
아, 김몰리 뻗었다.
맛있어? 먹어봐.
맛있어.
음, 그게 맛있어.
음. 어, 맛있어. 이거 맛있어. 음. 자, 집으로 몰리 앉아. 이제 집에 갈 거야.
몰리야, 계단으로 올라오면 과자가 많지? 계단으로 올라와. 옳지. 계단으로 올라오는 거야. 엄마 과자 계속 놔줄게. 알았지? 와. 아이고, 갖고 왔어, 토순이. 저희 집에선 인형이 다 토순이에요. <laughs> 슝. 토순이.
너가 너가
뭘 시킨 거야?
그 뭐지? 무슨 뭐 몰라, 무슨 뭐 꾸덕한 크림이랑 에스프레소. 거기가 같이 앉을 수 있어.
오늘은 장터 열려서 반찬이랑 떡 샀어요. <laughs>
뭐 말 조심해봐. 네, 이렇게 하는 거야. 아무튼 저 포시라고. 저는 그렇게 들었다고.
아이고 신나 우리 몰리. 오! 먹어. 와, 선물 받았어요. 감사합니다. 산책 더 열심히 할게요. 예쁘다. 열심히 할 거야? 오늘도 이상해서 자세히 보니까 진드기가 마리 발길래 여기 있었어요. 진드기 있나 보자. 뭐야 이게? <laughs> 이게 나야?
오, 이쁜데?
원래 사진이 더 이쁜데?
이게
이게 이게 접니다. 다, 아니 왜 단발머리로 해줬어?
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<laughs>
아, 하지마.
아니 아니 내 나는 머리를 묶고 있는데 얘는 왜 단발이야?
아니, 근데 뭔가 이쁘잖아, 너 같아. 지운다, 이상하니까.
냅둬. 빨리 빨리 나와. 왜 거기 들어갔어? 응?
와, 인형이다. 몰리야. 몰리가 좋아하는 인형이잖아. <gasps> 엄청 크네.
잘 만든다. 맛있어요. 블루베리는 좋지, 강아지들한테.
응.
다 먹었어요.
맛있어?
설거지.
그만. 아이고, 설거지했네, 우리 몰리.
어.
너무 맛있겠다. 음.
아, 매워. 이거 보통이야? 오리지널. 오리지널 딱 맛있지.
이 차는 볶음밥. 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안녕히 계세요. 오, 고추, 고추.